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이 유다서 말씀은 헬라어로 약 사백육십여 개 단어로 쓰여진 서신서입니다. 이 길이로만 보면은 요한 이서 그리고 요한 삼서 그 다음으로 짧은 책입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에서 명시된 것 같이 이 유다서의 저자는 야고보의 형제 유다인데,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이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을 보면은 예수님의 형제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야고보, 요셉, 시몬, 그러고 나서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는 예수님의 이제 밑으로 쭉 네 번째 동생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유다서를 보면은 유다가 자기를 소개하면서 이런 좀 출생적인 우월감, 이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그래도 가정에서 나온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하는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사명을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직분, 아름다운 직분을 얘기하지 자기의 어떤 출생적인 거라든지 육신의 자랑을 내세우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은 자신을 높이기를 굉장히 원하고 좋아합니다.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면 좀 많이 서운해하는데, 오늘 이 성경의 이 유다서 혹은 모든 성경의 이 서신서 사실 다 보면은 항상 사도들은 자기를 낮추면서 글을 시작합니다. 내가 사도다 이렇게 권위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건 이단들이나 교회 어떤 가르침을 할 때는 그 말을 하지만 성도들 앞에서는 항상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자기를 낮추면서 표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을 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을 하나님의, 그거는 하나님의 역할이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니까 그냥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유다를 보면은 성도님들을 굉장히 많이 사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은 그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은 성도들에게 편지 씁니다. 또 이 절을 봐도 사랑이 풍성히 부어지기를 구합니다. 삼 절의 시작도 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 구절 사랑을 쓰고 있어요. 유다의 이 사랑이 어떠한 행동으로 이어지냐면 교회가 어려움을 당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사랑이 역사합니다. 가만히 안타까운 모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삼 절 중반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편지를 하려는 간절한 생각으로 믿음의 도에 대한 선한 싸움을 이어가라라는 이 글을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은요, 이게 뭐 드라마에도 나온 말이기도 한데요, 사랑은 움직이는 겁니다. 행동하는 힘이 있어요.
이 정확히 필요한 영적인 필요를 채워줍니다. 때로는 힘이 들 수도 있죠. 때로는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결코 꽃길을 가지 않습니다. 그건 세상이 말하는 사랑이고요. 조금 꽃길 가다가 어려우면 그냥 각자의 길을 가는 것이 세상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끝까지 가는 거예요. 가시밭길 있어도 그냥 찔리면서 가는 게 그게 사랑입니다. 피곤해도 깨우고 가는 게 사랑이고요. 위험하니까 같이 있는 게 사랑이에요. 그게 이제 진정한 사랑이라고 내 자신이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전엔 잘 모르죠. 근데 어려움이 닥치면 아, 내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그 사랑하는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다는 자신이 사랑하는 이 교회가 이단의 공격을 당했을 때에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앞에는 사랑으로 따뜻하지만 뒤에 보십시오. 이단들을 대적할 때는요, 가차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중학교를 다닐 때 잠실 쪽에서 중학교 다녔는데 그 앞에 여자 중학교가 있었어요. 저희는 남자 중학교였고. 근데 그 여자 중학교에 이제 채플이 있는데요. 기독교 학교다 보니까 채플 항상 드리는 이제 목사님이 이렇게 바뀝니다. <clears throat> 이제 새로 목사님 부임해 하셔가지고 오신 거예요. 저도 이제 기독교 동아리 있으니까 이제 관심을 가지고 서로 이렇게 가서 이제 말씀도 전하시고 하니까 그 목사님이 새로 오셨는데 다리를 저, 저십니다. 근데 우리 중학생들이 아무래도 좀 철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목사님에 대해서 계속 이제 다리가 저니까 이제 좀 놀리기도 하고 뭐 어떻게 다쳤어요? 뭐 무례하게 질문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좀 나요. 근데 이 목사님이 뭐 한 번도 뭐 화도 내지 않고 천사, 별명이 천사예요. 너무 좋게 해주니까 여자아이들도 그냥 분한 막 아버지 역할 해주시고 남자 중학교 애들도 와가지고 그냥 막 그냥 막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분이 착하기만 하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루는 이렇게 모 이단 단체에서 와서 순결 캔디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그걸 갖다 팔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순결 캔디를 파는데 아무도 그걸 제재를 못하는데 이 다리 저는 아프신 이 목사님이 와, 세상에 그 운동장이라고 하죠. 운동장. 그 교실에서 운동장 있고 이제 교문 있지 않습니까? 그 교문 앞에서 팔고 있는데 거기를 야, 그 저는 다리로요 뛰어가지고 달려가서 그 책상을 엎고 그 막 이단들 밀쳐내고 이단들이 쫓겨나갔어요. 아무도 못 건드렸는데. 예, 경찰 뭐 불러도 소용없습니다. 뭐 해한 거 있나요? 안 지켜줍니다. 누가 지키는 거예요? 공동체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지키는 거예요. 가가지고 다 엎어버려. 다시는 거기 못 왔습니다. 이분이 또 장애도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뭐 거기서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와, 저 목사는 저런 모습 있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잠실이라는 그 동네는요, 그 목사님 하나가 다 지킨 겁니다. 이단으로부터 그분이 다 지켰어요. 이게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너무 이렇게 환상적으로 알고 있죠. 예, 밝게 막 꿈속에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지극히 현실적이에요. 사랑은 아주 막 치열한 겁니다. 사랑만큼 어떻게 보면 무서운 것도 없어요. 그거 가서 상을 엎어버려요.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교회 공동체에 가서 예루살렘 성전 가서 엎었듯이 그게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은 그런 모습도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이 이단들이 도대체 어떤 자들이기에 이렇게 유다의 마음을 그냥 막 사랑에 막 불끓게 해놓는가, 이거 하나하나 살펴보면 너무나도 솔직히 분이 납니다. 하나씩 보시면 사절을 보면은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요. 가만히 들어온 자들. 벌써 이 단어가 가만히 들어왔다. 이거는요, 헬라어로 크게 두 가지 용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몰래 들어왔다. 그러니까 나는 새신자처럼 혹은 교회 오는 사람처럼 쓱 들어왔지만 사실 그들의 마음에는 이단인 겁니다. 교회를 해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의 이 헬라어 용례는 뭐냐면 좋은 것을 서서히 쇠퇴시키고 열등한 것으로 대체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몰래 들어왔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교회 공동체를 해하게 만들었던 이 사람들을 어떻게 그만둘 수 있어요? 사랑하는데 교회를. 자, 두 번째, 옛적부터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옛적부터 판결에 기록된 자들. 정확히 옛적은 언젠가 우리가 본문에 알 수 없지만 보통 유다서는 베드로 후서랑 같이 연결해서 해석을 해요. 근데 베드로 후서에 보면 똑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이 장 삼 절을 보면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않는 멸망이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 악한 자들이 계속 성경 역사에서 하나님 심판받으면서 왔습니다. 똑같은 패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들을 봐라. 똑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멸망을 받을 자들이니까 그들과 함께 교제하는 거 조심해라. 그리고 교회에서 마치 암덩이를 잘라내야 되듯이 그것에 대해서 방치하면 안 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강한 말씀입니다. 또 세 번째 보면은 은혜를 주어도 그것을 오염시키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되죠? 감사하고 또 주님 앞에 좀 바로 살아가야지 이런 노력을 하게 돼 있어요. 그게 표징이에요. 구원받은 사람 표징입니다. 자, 그런데 심판받기로 작정된 사람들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오염시킵니다.
특별히 팔 절 보면은 꿈꾸는 이 사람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신비주의적인 해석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자기 꿈을 의지하다든지 대단한 지식을 갖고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결국에는 잘못된 해석을 하고 교회에 계속 어려움을 주고 그런 안타까운 사람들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 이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을 교회로부터 떠나게 만들고 교회의 dignity를 떨어지게 하는 자들입니다. 참 이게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일 아닌가요? 교회에 들어와서 은혜를 받는 것 같지만 끝을 보면 이단은 끝이 다르죠. 끝단자, 이 끝이 다른 거예요. 다르리의 끝단자. 그러니까 이 비슷하게 가는 것 같지만 결국의 끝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해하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무리들이 교회를 어지럽히니까 유대의 마음 가운데는 막 불일 듯한 이제 마음으로 성도님들이 막 실족했다라는 마음 드니까 어떻게 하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이렇게 씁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삼 절 후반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가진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이렇게 얘기해요. 힘써 싸우라. 여기서 싸우라라는 것은 싸움을 지속해 온 것을 계속해라 이 뜻입니다. 자, 역사상 수많은 거짓 이단들이 있었어요. 성경을 보면은 대부분의 싸움은 다 어떤 싸움입니까? 예, 이런 바알 선지자와의 싸움, 아세라 선지자의 싸움, 그리고 공동체를 해하려는 자들과의 싸움이 수도 없이 지속되어 온 것이 바로 성경 역사입니다. 이게 놀랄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부터 항상 그런 일이 있어 왔으니까 너희 시대 때에는 주신 사명 뭐냐? 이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나가라, 지켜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메시지를 유념할 필요가 있어요. 유럽 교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지성적인 교회. 한때 거기서 모든 하여튼 기독교 역사에서 유럽을 뺄 수가 없습니다. 신학 공부하려면 다 독일로 유학 가야 돼요. 영국으로 가야 돼요. 종교개혁이 거기서 일어났고 수백 년의 교회 전통이 거기 다 있어요. 수많은 그 훌륭한 학자들 영국 대부분입니다. 근데 그 교회들 지금 다 어디 갔어요? 그렇게 훌륭하게 사역했던 그 목사님들이 그 사역했던 교회들 지금 다 어디 갔습니까? 없습니다. 분명히 어느 순간에는요, 잘못된 가르침이 들어오는 그 때가 있었을 거예요.
다 그 때를 놓치니까 어떻게 되는 것이죠? 나중에 이길 수가 없어요. 댐이 무너질 때 그냥 훅 무너지지 않습니다. 처음에 실금이 가는 거야. 실금이 아주 가느다랗게 이렇게 싹 갔는데, 아유 뭐 저거 별거 있겠나. 다음날 가서 봤더니 실금이 확 늘어났어요. 그 다음날 가서 봤더니 틈이 더 벌어져 있어요. 그러다가 우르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실금이 무너뜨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이 선한 싸움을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유다는 오 절에 선언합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지만 내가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겠다. 선한 싸움 멈추지 마라. 그러면서 저 출애굽으로 데려가요. 주님께서 출애굽할 때에 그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거 얘기하고 있어요. 또 칠 절 보니까 이번에는 자기 처소 직분 지키지 않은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반역함 내쫓습니다. 영원한 형벌로 그들을 가두셨다. 하나님도 싸운 것 얘기하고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는 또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죠. 음란함으로 나아가다가 영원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판의 패턴을 경계해라는 거예요. 절대로 합치지 마라. 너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 있어라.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해 마지막 이제 말씀인데 모르겠어요. 큐티 만드신 분이 이거를 의미, 이 의도하고 이 본문을 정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저희한테는 꼭 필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그건 맞아요. 또 다른 사랑의 모습은 뭐라고요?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공동체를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기 위한 우리들의 열정 역시도 사, 똑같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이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은 공동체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절 보니까 굉장히 난해 구절이 하나 나와요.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를 두고 마귀와 변론하는 내용입니다. 이미 이것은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은 아니죠. 미가엘이 갑자기 뭐 느보산에 갔다 어떤 이런 내용이 구약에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교부들, 클레멘트나 오리겐 같은 교부들이 한 말을 보면은 이 내용은 모세의 승천기에 기초한다라는 말이 남아는 있습니다. 근데 또 난해한 것은 뭐냐면, 그럼 모세의 승천기에 이 내용이 있느냐? 현재에 남아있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실제 가지고 있는 모세 승천기에는 이 내용이 소실돼 있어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교부들은 말하니까 아마도 역사 지나면서 승천기 일부 내용이 떨어져서 우리가 소실했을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난해한 구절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맥락의 메시지는요, 그 유실돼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마귀는 모세의 시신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미가엘 천사랑 다툽니다. 마귀가 어떤 연유해서 다툴까요? 마귀는 항상 싸우는 게 마귀입니다. 마귀는 늘 그런 거예요. 천사장 미가엘은 이것에 대해서 감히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신의 권위를 사용해서 막 말싸움을 한다든지 하나님 앞에서 막 마귀랑 말싸움을 막 모세 시신이 왜 너 거냐, 이거 하나님 거다, 막 말싸움 하지 않습니다. 미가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너를 꾸짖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물며 천사장 미가엘도 천사장입니다. Chief of Angel이에요. 그렇지만 자신의 권위를 이렇게 낮추면서 하나님 앞에서 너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나를 낮추고 있고 하나님께 모든 걸 올려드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짓 이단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죠? 십 절 말씀처럼 알지도 못하면서 늘 비방합니다. 이성 없는 짐승처럼 본능에만 충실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길은 가인의 길이에요. 가인은 아무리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나고 죄악이 너희 문 앞에 엎드려져 있다 아무리 얘기해도요, 가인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돌이키지 않아요. 발람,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자기 마음 두 번이나 돌이켰는데요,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그러진 길로 가는 게 발람입니다. 얼마나 진리에 대해서 모르고 그 마음이 구부러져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하는 장면이죠. 결국 이들의 끝은 무엇입니까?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유다는 이 서신서를 통해서 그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결코 그들의 길로 같이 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탄원하고 쓰고 있는 거예요. 예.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너무 멋있는 타이틀인 것 같아요. 유다는 글을 쓰지 않았다. 그래서 무슨 말인가 봤더니 사랑이 글을 쓰게 만들었다, 이렇게 썼어요. 와, 그거 정말 맞는 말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발걸음을 여기로 인도하신 것을 믿으시죠? 네, 아멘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공동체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되고 이천이십육 년 이끌어가는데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분들은 다른 것 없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그 교회 안에 내가 들어있고요, 우리 가정이 들어있고 우리 자녀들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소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초소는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지켜야 돼요. 우리 사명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이 땅에서 뭐 많은 걸 우리가 세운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물론 칭찬하시겠죠. 그렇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 축복 왜 주셨는데요?
교회 공동체 지키라고, 교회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유다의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잘 세우고 지키고, 또 우리 송구영신 예배, 내년 특새, 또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진해서 나아가고 정말 멋지게 그 마지막 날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온전하게 우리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그날까지 나아가는 저희들 되시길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변함없이 주의 말씀으로 깨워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주의 음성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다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주님 분명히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거룩하게 허리띠를 동이게 하시고 늘 겸손하게 낮아짐으로 주의 공동체를 지키는 우리의 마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올해도 오늘과 내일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내년을 아름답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주님의 아름다운 종들로 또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